따스한 성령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에 대한 전 삶을 통한 인간의 응답이 예배입니다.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참된 예배, 오늘 주제죠. 참된 예배는 첫째, 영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영으로 드리는 예배는 무엇일까요? 영으로 하는 예배는 성령 하나님께 붙잡혀서 성령 하나님의 도움 속에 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영으로 하는 예배는 성령 하나님께 붙잡혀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도움 속에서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 속에서 드리는 예배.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두 번째, 진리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진리로 예배할지니라고 했죠.
사랑과 진리의
진리로 예배하라고 그랬죠. 진리인 하나님 말씀에, 말씀에 청종하다가 깨달은 말씀이 있죠. 그 깨달은 말씀을 내가 이 말씀대로 살아야지, 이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고 실천하며, 실천하며 살아야지, 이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야지 하고 결단을 합니다. 결단한 후에 예배 후에 세상으로 나아가서 세상에 살면서 그 깨달은 말씀, 실천한 말씀, 내 삶에 적용할 말씀, 순종할 말씀을 깊이 묵상하다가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코로나십구 사태를 지나면서 많은 것을 하나님이 생각하게 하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리셋하라는 거예요. 코로나십구 사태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가 임재훈 너 리셋하라. 그리고 산곡교회도 리셋하라. 초기화, 처음으로 돌아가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을 때 그 감격, 그 감사, 그 첫사랑 잃어버렸다면 그 찾아라.
그곳에서 예배하네.
근데 그것에 가장 중요한 것이 예배입니다. 신앙의 리셋, 신앙의 초기화, 거기에 기초가 예배입니다.